나는 한 번 헤어지면 끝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 치고 나중에 안 매달리는 사람을 본 적이 없던 것 같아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아로하 재회 전문가 일 위 아로제입니다. 이별을 통보받은 사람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대부분이 저에게 이런 말들을 합니다. 제 남자친구는 한 번 헤어지면 끝이라고 입버릇처럼 이야기했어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헤어진 사람과 다시 만나본 적이 없대요. 라면서 하소연을 합니다. 아무래도 연애하는 동안 계속 이런 이야기를 듣다 보면 당연히 이별이 더 힘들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가능성이 없는 것 같고 이젠 정말 끝인 것 같으니까요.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도 지금까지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살아왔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막상 상담을 해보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훨씬 더 재회 확률이 높았고 먼저 연락 오는 경우가 많았어요. 오늘 영상의 순서는 나는 한 번 헤어지면 끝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심리, 그 다음은 이런 사람들의 마음을 다시 되돌리는 방법이 무엇인지 순서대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현재 멤버십도 운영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나는 한 번 헤어지면 끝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심리. 여러분 혹시 초등학교 때 생각나시나요? 자세히 생각해보잖아요. 그러면 꼭 밤마다 한 명씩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를 놀리거나 장난을 치거나 괴롭히는 아이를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아니, 상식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아이가 있다면 훨씬 더 잘해주고 어떻게든 잘 보이려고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자신의 마음과 반대로 상대를 괴롭히게 되는 걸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이런 행동이 좋아하는 아이의 관심을 받고 싶어서 하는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요, 이 좋아하는 마음을 들키고 싶지 않기 때문에 괴롭히게 되는 겁니다. 이건 상대방을 일부러 괴롭혀야지 라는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라 무의식의 영역이고 일종의 방어 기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앞의 내용을 토대로 한번 헤어지면 끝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한번 예측해 볼까요? 일부러 여러분에게 협박을 해서 관계에서 주도권을 가져오려고 할까요? 만나는 동안은 나한테 최선을 다해줬으면 좋겠어, 이런 욕망을 드러내는 걸까요? 뭐 이런 심리들도 있겠지만 결국은 뭐다? 여러분과의 이별이 두렵다는 뜻입니다. 내가 입버릇처럼 나는 항상 한번 헤어지면 끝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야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이별을 통보할 수 있을까요? 못하겠죠. 아니 아로제님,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다가 이런 연애 경험이 많다 보니까 사람 안 바뀐다고 해서 또 같은 문제가 반복된다고 해서 애초에 재회 자체를 싫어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제 묻는 분들도 있는데, 그 사람도 일단 과거에는 재회를 했다는 거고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걸 드러내는 거지 아예 재회 자체를 거부한다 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들의 마음은 어떻게 돌려야 될까요? 이때 먼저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되는 게 절대로 먼저 붙잡거나 매달리는 행동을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이제 말하는 사람들과 헤어지다 보면은 다른 사람에 비해서 훨씬 더 위기의식을 느끼고 진짜 끝난 것 같아서 겁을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러한 공포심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동적으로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하거나 매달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럴수록 상대방은 더 멀어지게 됩니다. 왜냐면 자기 자신이 내뱉은 말을 지켜야 하기 때문이에요. 나는 한 번 헤어지면 끝이야 라는 말을 했던 사람이 여러분이 붙잡는다고 쉽게 붙잡히면 어떡해? 자기 자신이 부정당하는 것 같잖아요. 내가 내뱉은 말, 내 신념 하나 지키지 못하는 못난 사람이 돼버리니까 오히려 더 상대방은 멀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상대방의 마음을 돌려야 하냐? 간단해요. 상대방이 지금까지 해왔던 말을 여러분이 역으로 이용하는 겁니다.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멘트를 수정할 수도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참고하면 좋은 내용이 뭐냐면, 한번 헤어지면 끝이라고 말했던 네가 나에게 이별을 통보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겠어. 나도 슬프지만 너의 그 어려운 결정인 만큼 나도 존중하고 이제는 받아들이려고 해. 힘든 결정하게 만들어서 미안했어. 이 정도만 이야기한 다음에 그냥 계속 시간을 가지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의 심리가 아예 재회 자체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내가 먼저 이별을 통보당하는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서 했던 말들이다 보니까 내가 먼저 이별을 통보했을 때는 의외로 자신의 신념을 쉽게 바꾼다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나는 한번 헤어지면 끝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재회 자체를 부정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먼저 차이기 싫은 사람들이다. 그렇게 시간을 갖다 보면 자신이 내뱉었던 말들은 그냥 다 까먹게 되고 언제 그랬냐는 듯 아무렇지 않게 여러분에게 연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간단하게 방어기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그 중에서 딱 여러분에게 경고 차원으로 해드리고 싶은 말 하나만 전하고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애인이 그게 남자건 여자건 상관없이 항상 전 애인이 바람을 폈다, 환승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하루빨리 도망치시길 바랍니다. 이런 애들이 나중에 먼저 환승 이별하고 여러분에게 상처를 주게 될 거예요. 신기하지 않아요? 자신이 환승 이별을 당했다며 그 고통을 느꼈다며 당연히 다음 사람에게는 환승을 안 해야 정상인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은 설명은 생략하고 그냥 결론만 말씀드렸으니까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거나 소개를 받게 된다면 하루빨리 상처받기 전에 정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로지였습니다.